찬송가 88장입니다. <coughs> 찬송가 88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clears throat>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말씀은 <coughs> 호세아서 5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호세아서 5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5장 1절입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다시 들변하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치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섰음이라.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너희가 기브아에서 뿔나팔을 불며 라마에서 나팔을 불며 벧아웬에서 외치기를 베냐민아 네 뒤를 쫓는다 할지어다. 벌하는 날에 에브라임이 황폐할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반드시 있을 일을 보였노라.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긴 자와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에브라임은 사람의 명령 뒤따르기를 좋아함으로 학대를 받고 재판의 압제를 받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좀 같으며 유다 족속에게는 썩어지는 것 같도다. 에브라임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가 자기의 상처를 깨달았고 에브라임은 앗수르에 가서 아랍 왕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나 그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겠고 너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 같고 유다 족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바로 내가 움켜 갈지라 내가 탈취하여 갈지라도 건져낼 자가 없으리라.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아멘. 4장에 이어 5장에서도 제사장들과 왕들의 타락의 실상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우상 숭배로 하나님께 간음하여 사생아를 낳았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경축의 절기조차 죄악으로 인하여 심판의 날이 되고 말 것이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외적의 침략을 받아 뿔나팔을 부려야 할 위기에 처했으며 이스라엘은 병이 들어 상처를 입게 될 것임을 선언하십니다.
지도자들이 도리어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기반을 무너뜨려 간음을 조장하였기에 그 심판은 필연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을 약속하심으로 당신의 자비와 인애가 풍성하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5장 말씀을 통하여 먼저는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제사장들과 왕들의 죄악을 반드시 벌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3절에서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음행하였던 것과 더러워진 죄악을 모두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은 그들을 아시지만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4절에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은 단순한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데에서 비롯된 마음의 문제였습니다. 그들의 음란함은 곧 하나님과의 단절이었으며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려는 완전한 배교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까지 감찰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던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안다고 말하는 것은 단순히 지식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무엇을 마음에 품고 있으며 무엇을 탐하고 있으며 무슨 죄악을 도모하여 저질렀는지 그들의 마음의 동기와 탐욕과 죄악의 계획까지 다 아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조금도 숨김없이 다 아시기에 그 누구도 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핑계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불의한 자가 잘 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탄의 교묘한 속임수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아무도 자신의 범죄의 사실을 영원히 감출 수가 없기 때문인 것이죠. 사람은 일시적으로 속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이 사람의 속임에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때가 되면 반드시 이 모든 것들을 드러내시고 공의로 심판하십니다. 시편 139편에서 시인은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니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행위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심장과 폐부까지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늘 겸손히 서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하늘에서 굽어 살펴보시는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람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삶이 복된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날에 에브라임이 황폐할 것에 대하여 선언하십니다. 그들이 학대를 받고 재판의 압제를 받는 이유가 11절에 나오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명령을 따르는 것을 더 좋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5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 왕국 전체를 대표하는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이 좋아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다 라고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이 사람의 명령이라고 나와 있는 이 단어는 문자적으로 보면은 명령이라고 하는 뜻이지만 본질적으로는 우상과 헛된 것을 따르는 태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의 헛된 것들을 의지하였습니다. 호세아가 말하는 음란과 음행은 단지 성적인 죄뿐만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모든 생각과 행동을 의미합니다. 그 마음이 세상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버렸고 결국 하나님 대신에 이방을 의지하다가 심판을 받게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그렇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만을 경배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람의 말, 세상의 명령, 현실의 권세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음란한 삶이며 하나님을 버린 행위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4장 19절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이 아니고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인기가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몸과 영혼을 심판하실 권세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입니다. 현실의 권력이나 세상의 압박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흔들릴 수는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은 사탄의 기만인 것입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을 능히 멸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경외의 대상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하신 분이십니다.
그분 앞에 숨길 수 있는 죄는 없습니다. 사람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복된 삶이며 그 길만이 심판을 피하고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서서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고난 받을 때에도 하나님께 간절히 구함으로 회복의 은혜를 체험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마음과 생각을 다하시는 주님 앞에 겸손히 설 수 있도록 숨긴 죄와 음란한 마음을 버리고 코람데오의 그러한 자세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늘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의 소리와 사람의 말을 듣기를 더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더 좋아하며 그 말씀에 대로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달라고 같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